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육 면에 있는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대하여 본즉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그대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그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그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함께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음, 이렇게 주일마다 어, 예배할 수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어, 혹 코로나나 어떤 상황 때문에 이 자리에 못 오시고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 하더라도 어, 동일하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을 어, 사로잡고 또 도전하고 한 주간의 삶에서 풍성한 은혜와 또 열매 맺는 삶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이제 로마서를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어요. 오늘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또 함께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로마서 육 장은 이렇게 시작하죠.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바울은 한 말씀, 한 질문으로 오늘 이 말씀을 시작하고 있죠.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이미 말씀을 통해서 복음의 내용들을 충분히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중 한 가지 사실은 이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한 사람의 순종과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지불했어야 할, 우리가 지불해야 할 모든 죄의 삯을 대신 지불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이 세상에 들어왔고 우리의 왕노릇하며 그렇게 군림했다면 한 사람의 의로운 순종과 희생은 우리 모두의 죄를 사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셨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충분히 말씀을 살펴보았죠. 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 감당하신 죄는 여러분 우리의 처음 죄, 그러니까 원죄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전에 죄의 노예로 살면서 지었던 어, 과거의 죄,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짓고 있는 현재의 죄뿐만 아니라 심지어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이후에 짓게 될 죄까지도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감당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런 복음의 소식이 어떤 사람에게는 마치 죄를 부추기고 자기 중심적인 삶과 방탕한 삶을 살도록 종용하는 것처럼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어, 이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셨으니까 이제야말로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이해하고 어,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어, 이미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의 대가를 지불하셨다면 과연 우리가 마음대로, 이제는 우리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것일까? 그런 허황된 생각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여러분? 네, 안 되겠죠, 당연히. 어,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라는 말은 이런 말입니다. 은혜의 삶을 시작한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죄의 노예로 살던 날들처럼 죄의 삶을 살 수 있는가라는 거죠. 바울은 이 절에 단번에 뭐라고 말합니까? 그럴 수 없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각적으로 대답하죠. 복음의 가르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때 우리는 이런 오류와 오역에 빠질 수 있어요. 하나님의 복음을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이런 실수들을 범할 수 있다는 거죠. 바울은 기본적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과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했다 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설명하고 오늘 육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요, 여러분, 죄에 대하여 죽었다, 바울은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대요. 이것이 육 장 전체에서 아마 가장 중요한 말씀일 겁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다. 여러분, 그건 죽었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 죽었다는 것은 완전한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니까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죄를 안 짓거나 안 지을 수 있는 어떤 상태가 된 걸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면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죄를 지어도 그 책임이 우리에게 전가되지 않으니 마음대로 살 수 있다, 마음껏 우리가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다라는 의미일까? 그것도 아니라면 죽었다는 것이 죄가 점점 내 안에서 그 힘이 쇠약해져서 종국적으로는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롭게 된다는 의미일까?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겠죠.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육 장 전체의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여러분, 이 의미가 점점 선명하게 우리에게 드러납니다. 바울은 우리가 단순히 죄 사함만을 받은 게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를 사해 주시는 것만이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로마서 육 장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쉽게 말하면 십자가 위에서 죽은 것은 그리스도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은 누구 죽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 죽으시던 순간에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 정확하게는 우리의 옛 사람도 주님과 함께 죽었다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여기서 죽은 것은 우리의 옛 사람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죽지 않았어요? 우리의 육신은 죽지 않고 그대로 있죠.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예수를 믿어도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죄의 영향력을 받으며 살고 죄를 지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우리의 육신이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전히 예수를 믿지만 우리가 죄가 우리 삶에 영향력을 행사하고 그 힘을 휘두르는 이유는 우리의 옛사람은 죽었지만 여전히 우리의 육신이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게 모든 성도들의 고백이잖아요. 그렇죠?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나도 그와 함께 죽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래서 내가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래요. 이게 과연 무슨 말일까? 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어요. 그리고 세례를 통해서 그 일이 온전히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많은 성도들이 내가 죽었다는 것이 잘 믿어지지 않는 게 문제예요.
나는 안 죽은 것 같거든요. 그렇게 말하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죽었다는 것을 어떻게 이해하기 때문입니까? 이렇게 이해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죽었다면 나는 성질도 다 없어지고 혈기도 없어지고 분노도 없어지고 음란한 마음도 없어지고 욕심도 없어지고 이기적인 마음도 없어지고 이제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며 살게 될 거야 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지만 여러분, 죽은 것은 무엇이 죽었어요? 죄의 종노릇하던 옛 사람이 죽었지, 여러분 무엇이 여전히 살아있습니까? 우리의 육신은 여전히 살아있어요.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몸은 그대로 죄의 영향 아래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어때요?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여전히 죄를 지어요. 죄 안 짓는 사람 있어요? 여러분, 저도 죄를 지어요. 목사지만 하루에 수십, 수백 가지 셀 수 없는 죄를 여전히 지으면서 살아요. 그러면 이전과 과연 우리가 달라진 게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의롭다 여김을 받았는데 여러분, 그러면 우리의 삶에 실제로 우리가 여전히 죄의 종노릇하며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면 과연 달라진 게 뭐냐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것입니다. 근데 자꾸 우리가 죄를 지으니까 우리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죽은 건가? 안 죽은 건가? 여러분 헷갈리시죠? 어떤 때는 죽은 것 같다가 다시 살아난 것 같다가 또 죽은 것 같다가, 하, 오늘은 정말 죄 안 짓고 열심히 경건하게 살아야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다가도 또 그날 저녁에 돌아와서 계산해 보면 와, 이렇게 또 죄를 지으며 살았구나. 예? 이쪽 저쪽 기웃거리면서 예수님을 계속 십자가 위에 달았다가 내렸다가 달았다가 내렸다가 그렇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속죄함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명히 알아요. 그렇죠? 그런데 내가 죽었다고 하는 믿음이 희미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반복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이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에는 죄의 영향을 완전히 자유롭게 벗을 수는 없어요. 우리 넘어지죠. 유혹에 쉽게 넘어질 수 있고 실제로 그렇게 죄를 짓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전과 다른 게 뭐예요? 이전과 달라진 게 무엇입니까? 그 죄된 나를 반성할 수 있죠. 죄악된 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죠. 그리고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나를 슬퍼할 수 있는 거죠. 주님께 또 죄 지었구나. 여러분, 이건 엄청난 차이예요. 얘가 세상에 사는 것이 예수 믿기 이전과 다르지 않은 것. 여러분, 목사도 마찬가지고 장로도 마찬가지고 내가 죽었다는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이전과 다르게 살 수가 없는 거죠.
육 장 전체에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종합해 보면요, 죄에 대해 죽었다는 의미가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셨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지배, 곧 그 세력 아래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죄는 여전히 영향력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그 죄는 우리를 명령하지 못합니다. 더 이상 우리를 끌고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의 종노릇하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위에서 죽었고 이제 우리 안에 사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새로운 생명이 우리 안에 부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삶 속에 새로운 능력이 역사해서 우리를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는요, 우리가 죄를 거절할 능력이 생겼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의 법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죄를 지어도 죄가 죄인지도 몰라요. 혹시 알았다고 하더라도 그 죄를 거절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사실은 세상에 사는 사람들 보면 또 이전에 우리의 삶을 되짚어 보면 우리는 그렇게 살았죠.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죄를 분별하기 시작하고 죄를 멀리하기 시작하고 우리 점점 더 거룩한 삶을 열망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전쟁이 있어요. 이 전쟁은 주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전쟁은 끝났는데 무엇이 남았습니까? 그 전쟁에 패했던 적들과 그 대적들의 저항이 끝나지는 않은 거죠. 그래서 마치 전쟁의 패잔병들이 숲에 숨어서 게릴라 전투를 이어가는 것처럼 여전히 죄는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 전세는 그 게릴라 전투로 바뀔 수 있는 게 아니죠. 이미 전쟁은 끝났어요. 전쟁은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게릴라처럼 죄가 여전히 우리 삶에 남아 있어서 우리를 위태롭게 하고 때로는 우리를 넘어지게 할 수 있을지언정 그러나 그 승리 자체를 바꾸어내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엄청난 변화죠. 여러분, 우리가 죄에 똑같이 넘어져요. 예수 믿어도요, 우리가 때로는 실수할 수 있고 죄를 넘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한번 하나님께 돌아선 우리의 삶이 다시 빼앗길 수 있느냐? 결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알고 사는 것과 모르고 사는 것은 자유 안에 사는 것과 죄의 종노릇하고 사는 것, 이 엄청난 차이를 우리에게 가져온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승리로 인해서 자유롭게 되었지만 여전히 죄의 영향을 받으며 살게 된 것이 바로 이 의미입니다. 따라서 바울이 말한 죄에 대해 우리가 죽었다는 의미는요, 더 이상 우리가 어, 죄가 우리 안에 없다, 혹은 우리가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전히 그것은 분명 힘을 가지고 있고 때로는 우리 삶을 위태롭게 하고 우리가 그것에 굴복할 가능성도 있어요. 정말 그렇게 되는 경우도 숱하게 우리 주변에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죄의 명령에 복종할 의무가 더 이상 우리에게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던, 죄의 지배를 받던 사람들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우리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이미 죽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육신은 여전히 살아있어서 어, 영향력을 발휘하죠. 그러나 그 죄가 여러분들의 인생과 생명을 좌우할 그 어떤 권한도 힘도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깨닫길 바랍니다. 그 확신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요, 날마다 기도해야 돼요. 주님, 죄가 나를 다스리지 않고 주님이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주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셔서 죄의 종노릇하던 이전의 삶에서 떠나서 하나님이 생명이 나를 사로잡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그리스도를 힘써 의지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래요. 이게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요, 세상 사람들보다 더 거룩할 것 같으세요? 더 죄 안 짓는 것 같으세요? 전혀 그렇지 않죠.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달라진 것이 있다면 그 죄 짓는 나를 슬퍼할 수 있어요. 죄 짓는, 여전히 실패하는 나를 보면서 더 선명하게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죄 지으면서 어쩔 수 없지, 뭐 사람인데 죄 지을 수 있지, 결코 정당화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성령을 강력하게 의지하면서 여러분 하루하루 거룩에 힘써야 돼요. 여러분 계속 싸워야 돼요. 오늘 넘어질지언정 다시 일어나서 그리스도를 향해 걸어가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이고 제자의 삶인 거예요. 한 주간의 삶을 살면서 여러분 어떻게 사셨습니까? 여러분 계속 승리하며 사셨습니까? 아니면 실패하며 사셨나요? 여러분, 주님이 나를 위해 나와 함께 그 십자가 위에 달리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매 순간마다 그 주님이 나에게 부여하신 그 자유를 누리면서 살 수 있기를 여러분 바랍니다. 할렐루야. 어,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 내가 죄인인지도 모르고 죄가 나의 왕처럼 노릇하며 나를 사망으로 끌고 가던 그런 비참한 인생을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이 생명의 법이 나를 사로잡고 나를 살리고 나를 이끌어 가고 있음을 발견하게 하신 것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 복음을 잘 몰라서 여전히 매일매일 삶 속에서 주님의 승리하심을 확신하지 못하고 패배자처럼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온전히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 복음으로 인하여서 감출 수 없는 풍성함과 기쁨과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예배하는 모든 청년들 가운데에 하나님 이 복음으로 주님 무장하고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귀한 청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준비한 예물 찬양하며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